행복을 나누는 하나교회 3월 마지막 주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사순절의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성경 필사 완주하신 분들을 위한 선물이 준비됩니다. 끝까지 힘을 내주세요. 더불어 수요기도회 렉시오 디비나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4월 18일 성금요일 저녁 7시에는 모든 교우가 함께 모여 주님의 가상칠언을 묵상하고 성찬을 함께 나눕니다. 2025년 전교인 수련회가 열립니다. 4월 26일 토요일부터 27일 주일까지 1박 2일간 가평 우리마을에서 뜨겁게 사랑하는 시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4월 사역 캘린더를 확인하시고 교회의 사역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중 월요 성경 봉독과 수요기도회, 금요기도회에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3층 행복나눔도서관에 도서를 기증받습니다. 청년들을 위한 공간 모두의 거실을 오늘부터 조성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4월 운영위원회가 다음 주일 오후 2시에 있습니다. 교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박현정 교우의 부친 고 박형선 교우가 지난 3월 28일 소천하셨습니다. 유가족을 위한 위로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부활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계속 일어나는 사건이 되길 바라며 하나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평생 힘들게 모은 재산, 장애인과 약자들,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 사용되면 좋겠다. 그렇게 시작된 가평 우리 마을의 꿈은 이제 조금씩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지친 이들을 위한 쉼터로, 묵상을 위한 공간으로, 누구나 몸이 회복되고 마음이 회복되고 영이 회복되는 경험을 누릴 수 있는 곳. 여러분은 가평 우리 마을에 어떤 꿈을 꾸고 계신가요?
가평 우리 마을에 간다면은 내 자신을 돌아보고 그런 쓸데없는 생각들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싶어요.
참으로 새로운 인생을 <laughs> 만나고 또 힘을 얻고 용기 얻고 특별히 우리 젊은이들이 그곳에서 마음껏 힘을 얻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희 가정에는 청년이 된 장애 자녀가 있는데요. 장애로 인해서 어릴 때부터 청년이 될 때까지 또래 친구들과 재미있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청년이 된 지금도 친구들과 놀고 싶어하는 마음이 참 큰데요. 가평 우리 마을에서는 장애 청년들과 비장애 청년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서로가 서로에게 행복하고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생깁니다.
경쟁이나 효율보다는 배려나 섬김의 비율이 좀 넘치고 건강하게 운영되는 가평 우리 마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쉼이라는 거는 누리는데 자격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정말 누구나 마땅히 누려야 될 그 쉼, 진정한 의미와 또 쉼을 통한 회복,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주셨음을 고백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아름다운 추억을 남기는 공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가평 우리 마을이 작은 하나님의 나라가 되길 기대합니다.
몸과 마음이 지치신 분들이 오셔서 영혼의 안식을 누리는 그런 공간이 되기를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만물이 서로 연합하도록 창조하신 하나님 나라의 모델하우스 같은 그런 마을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 사람, 두 사람의 꿈에서 이제는 우리 모두의 꿈이 된 가평 우리 마을. 나를 위한 꿈뿐만 아니라 남을 위한 꿈으로도 가득 채워지고 있는 가평 우리 마을. 이곳에서 우리는 또 어떤 새로운 꿈을 꾸게 될까요? 더 큰 꿈들을 다 하나님과. 가평 우리 마을.